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영입니다. 돈세영이 어제 모트렉스를 자료를 준비하고 새벽에 나와서 이렇게 녹화 방송을 찍습니다. 모트렉스는 21년 12월 17일 날 첫 방송을 하고 지금까지 누적 수익률이 110% 상승을 했습니다. 돈세영이 모트렉스를 방송하고 100% 이상 상승한 거죠. 하지만 단기로 가진 않았고요. 중요한 타임 갈 때 먹고 파는 중단기 전략을 썼고, 최근에 모트렉스가 또 시작을 할 것 같아서 매수했고 지금 수익률이 27%가 났죠. 돈세영을 따라한 구독자 여러분들도 수익률이 한 27%에서 한 30% 났다고 생각을 합니다. 중단기 전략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물론 미래가 밝지만 중단기 전략은 중단기 전략으로 끝내려고 합니다. 그래서 수익률이 30%대이기 때문에 매도 목표가를 얼마에 팔까? 모트렉스는 자율주행차 전장 부품의 전문회사인데 기업은 작지만 매우 강한 기업, 강소기업이라고 하죠. 스마트카에 매우 강한 기업입니다. 중단기 전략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30% 수익률부터는 매도 목표가를 정하고 매도를 준비해야 됩니다. 준비해 봅시다. 모트렉스는 차량용 인포테인먼트 계기판이죠. 미래 먹거리는 충전기, 전기차 충전기도 하고 배터리 전장 부품을 추가했죠. 지금 쌍용차에 납품을 계약을 했는데 배터리 팩을 지금 진출했어요. 이쪽도 시장이 매우 밝죠. 현대 엔지니어링과 충전 사업을 현업을 하고 있고, 산업용 자율주행 스케이트보드 플랫폼을 산자부와 MOU를 체결하고 하고 있죠. 작지만 쌍용차하고도 계약했고 현대하고도 지금 현업을 하고 있고 산자부 국가하고도 운영을 하고 있는 걸 보니 모트렉스는 작지만 매우 강한 기업이에요. 자율주행차 섹터 중 가장 강하게 상승을 합니다. 제가 대장은 어디라고 했습니까? 모트렉스. 많이 사셨나요? 돈세영도 딱 한 장 1억 샀습니다. 이미지만 공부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모트렉스가 이런 자율주행의 제품을 하고 있죠. 이게 AV, AVN, AVNI라고도 합니다. 영어까지 알 필요가 없으니까 그냥 아, 이런 제품을 만들구나 이렇게 생각만 하시면 되겠어요. 이미지만 아, 이런 제품을 만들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게 편할 것 같아요. 우리가 정확한 용어까지 알 필요 뭐 있습니까? 돈 버는 게 최고죠. 이런 제품을 만듭니다. 후면 좌석이죠. 이건 관광버스 같네요. 관광버스의 후면 좌석에 이런 모니터를 만들고 있다. 이미지는 자동차와 스마트폰과 연결이 되는 이런 걸 하고 있는 것 같고요. 현대 상용차 코픽 한번 화물차죠. 군집주행 클러스터. 제가 공부를 해보니까 자율주행차, 순수하게 자율주행차는 상용차부터 시작한다고 합니다. 상용차 먼저 시작하고 트럭부터 먼저 시작하는 거죠.
트럭은 단순하지 않습니까? 뭐가 단순해요? 트럭이 왜 먼저 시작한다고 생각합니까? 트럭은 시작점과 도착점이 매우 정률적이에요. 쉽다 이거죠. 가는 곳만 갑니다. 그리고 가는 길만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팅을 딱 해놓으면 쌍용차 트럭 같은 경우는 매우 자율주행에 앞질러 갈 수 있는 거죠. 군집 주행이라는 거 뭐예요? 트럭 한 대가 따라가는 겁니다. 따라가면 더 편하겠죠? 군집 주행, 이런 자율주행을 하면 쌍용차가, 그러니까 트럭이죠. 상용차가 트럭 아닙니까? 트럭이 매우 더 유리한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어디입니까? 택시 같은 게 더 유리하겠죠. 자율주행차 탑승자와 소통하는 거, 운전하는 사람과 이 탑승자와 소통하는 장비를 만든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자율주행이 여러 가지가 많아요. 그리고 통신이 많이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통신이 많이 필요하겠죠. 모트렉스는 택시, 버스 이렇게 특정차에 매우 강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좋은 거는 LG전자에 상대가 안 될 거예요. 자율주행차의 대장은 어디라고 했죠? LG전자입니다. LG전자가 아무래도 더 잘 만들겠죠? 그러니 고급스러운 세단차 같은 경우는 LG전자와 상대가 안 될 거예요. 그러니 LG전자가 접근을 안 하는 이런 택시, 버스, 뭐 경찰차 이런 게 더 유리하겠죠. 경찰차, 중장비에도 들어간다고 하고요. 제가 알기로는 농사를 지는 장비 있잖아요. 트랙터 이런 것도 자율주행에 접목이 됩니다. 앞으로는 선박도 자율주행, 비행기는 옛날부터 있었던 거거든요. 그러니 모든 운송수단에 다 들어간다고 봐야 돼요. 나중에 도심항공도 자율주행이 당연히 들어가겠죠. 철도전장, 차량의 안전을 지키는 이런 카메라, 운전자의 졸음을 방지하는 이런 장비요. 요새 벤츠를 타보면 졸면 강력한 신호가 옵니다. 소리도 나고 뭐 핸들도 흔들리고 안전한 드라이빙에 좋은 센서가 있어요. 근데 모트렉스가 만든다는 거죠. 그러니 전장의 제품이 의외로 종류가 많습니다. 전기차가 배터리만 있는 게 아니에요. 배터리는 아래 단계입니다. 제가 얘기하는 게 배터리는 전기차의 기초적인 단계고, 전기차 위는 어디라고 했죠? 자율주행차. 그리고 제품 자체가 종류가 많고 가격이 비쌉니다. 그래서 사실 2차전지만 2차전지, 2차전지 하는데 잘 몰라서 그러는 거지, 2차전지는 1단계고 2단계는 자율주행차. 자율주행차 부품 시장이 2배가 더 큽니다. 그러면 얼마나 더 이 시장에 먹을 게 많겠습니까? 그러나 아직 세상에 사람들이 모를 뿐이에요. 돈세영은 앞질러 가지 않습니까? 이 탑승자 모니터링 이런 거는 카메라가 천장에 있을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있으면 이렇게 감지를 하고 경고를 해주고 이런 전장장비가 있는 거죠. 여기에 옷이나 뭐 걸리면 끼임 경보 센서가 있는 거죠. 공기청정기도 전장에 들어갑니다. 무선 충전기도 하고 있나 봐요. 무선 충전기, 휴대폰과 연동되는 이런. 모트렉스의 실적을 살펴보겠습니다. 20년도 3,500억, 21년도 4,300억, 22년도 685억, 23년 6,355억 예상하고 있죠. 15% 증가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4년 연속 꾸준히 매출액이 고속성장을 하고 있죠. 영업이익은 20년도 100억, 21년도 300억, 22년도 500억, 23년도 600억 꾸준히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매출액과 영업이익을 보면 돈세영이 가장 좋아하는 투자 지표입니다. 매출액 꾸준히 상승하고 영업이익 꾸준히 상승하고, 이러니 주식이 안 상승할 수 있겠습니까? 모트렉스 제가 첫 방송하고 110% 상승을 했어요. 더 상승을 할 겁니다. 영업이익은 3%대 나오다가 10%대 나오니 영업이익도 꽤 좋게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ROE는 20년도 마이너스 났다가 점점 오르고 22년도 24%까지 올라옵니다. ROE가 자기 자본 수익률 아닙니까? 24%대면 꽤 좋게 나오는 거예요. 부채 비율은 빚을 자꾸 갖고 있어요. 빚을 점점 갖고 있는 거죠. 289, 239, 188. 부채 비율을 점점 줄이고 있다. 이 얘기는 뭡니까? 돈을 잘 벌고 있고 돈을 벌면 쓸데없게 쓰지 않고 빚을, 채무를 갚는다. 그럼 기업은 점점 좋아지는 거죠. 유보율은 뭐 좋진 않습니다. 점점 유보율이 줄고 있는데 1305%, 현금이 좀 있는데 예전보다는 현금이 줄었어요. 그 이유는 제가 보기에는 뭐 기업 인수라든지 뭐 공장을 진다든지 현금을 쓰고 있는 거죠. 작년부터 배당을 주나 봅니다. 246억 정도 배당을 줬고 시가 배당률은 1.81. 중소기업이 배당을 잘 주는 데가 없어요. 근데 배당을 주고 있다. 그리고 영업이익이 24년 660억을 예상하고 있어요. 한 26% 성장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재무를 볼 줄 알아야 돼요. 결론은 뭐냐? 매출액 급상승, 영업이익 급상승, 중소기업 배당을 주고 있고 부채 비율은 점점 갖고 있고 재무가 매우 퍼펙트하게 좋은 겁니다. 재무만 분석했을 때는 뭐냐? A 플러스를 줄 수 있는 성적입니다. 매우 좋다는 거죠. 이러니 주식이 안 갈 수가 없다. 이런 정보 별로 없어요. 재무가 이렇게 완벽하게 좋은 거 별로 없습니다. 재무를 그래프로 그린 건데 매출액 이렇게 매출액 지표는 이렇게 오르죠. 그 영업이익은 이렇게 좀 잠깐 꺾였다가 꾸준히 올라오는 지표입니다. 그리고 순이익도 따라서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래프로 보니까 더 확실하게 재무가 좋죠. 기업은 영업이익이 중요해요. 매출액만 높으면 뭐합니까? 영업이익률이 좋아야 돈을 많이 버는 거 아니에요? 근데 영업이익이 급격히 오르지 않지만 꾸준히 우상향으로 가고 있어요. 매우 좋아요. 지표가, 기업의 재무지표가 매우 좋습니다. 매우 좋아요. 모트렉스 가치평가를 돈세영이 만든 스타일로 하겠습니다. 시가총액은 5,475억, 24년 매출 예상액은 6,400억, 매출액 대비에는 아직 갈 게 있죠. 모트렉스 지금 고평가 아니에요. 15% 증가를 한답니다. 23년 영업이익은 660억, 27% 증가를 예상하고요. 영업이익을 봐서도 시가총액이 5,400억이니까 아직 저평가죠. 영업이익 660억에 10배를 해줬으니 시가총액이 6,600억 나옵니다. 저평가죠. 5,475억이니까 최근에 꾸준히 상승해서 상승 여력은 많지가 않아요. 앞으로 20% 정도 상승을 하면 제 가치를 받는 거예요. 그러니 꾸준히 올라온 성적이죠. 돈세영이 1년 전에 첫 방송할 때는 매우 쌌죠. 성적이 올라오고 주식이 그만큼 올라왔기 때문에 적정 가치평가는 어느 정도 채워진 거죠. 하지만 한 20% 정도 갈 여력이 있는 거죠. 현재가가 22,350원에 1.2배를 곱하면 26,800원까지는 상승할 거 있죠. 돈세영이 지금 매도 목표가를 정하고 있는데 26,800원까지는 상승할 수 있다고 여기 데이터가 나오잖아요. 여기서 26,000원대까지 먹느냐 아니면 적당히 슈팅을 쳤을 때 싼 주식으로 옮겨타기 작전도 있거든요. 꼭 다 먹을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주식엔 싼 게 많기 때문에 땅이 오르면 더 좋은 종목이 있으면 옮겨타기 작전 매우 좋습니다. 미래 먹거리는 자율주행차 전장 부품이에요. 고속 성장을 하고 있고 매년 30% 이상 성장을 할 그 섹터입니다. 전장 부품이 한 10년 꾸준히 상승할 거예요. 그리고 모트렉스는 자회사가 16개가 있어요. 그 중에서 모트렉스 EV가 지분이 53%인데 전기차 충전 사업을 하고 있는데 매우 성장성이 좋죠. 그리고 전진 건설 로봇이 펌프카 있잖아요. 뭐 로봇 만드는 회사는 아니에요. 로봇 만들면 기가 막히게 했는데 이름만 로봇이라고 넣었지 펌프카예요. 펌프카도 자동으로 하긴 하더라고요. 하지만 로봇 회사는 아닙니다. 좀 뻥지를 쳤어요. 미국에 진출을 했는데 전진 건설 로봇이 900억 매출에 매우 성장이 좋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회사도 좋은 게 많아요. 그러니까 모트렉스가 사실 조금 매우 더 여기서 다시 한 100% 더 성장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100% 더 갈 수도 있어요. 성장성이 좋기 때문에, 그리고 자회사가 좋기 때문에. 모트렉스 이슈를 살펴보겠습니다. 현대차가 24조 전기차 투자를 발표를 했는데 충전기 사업하고 제휴를 해요. 충전기 사업은 현대 엔지니어링하고 모트렉스 EV 자회사죠. 전기차 충전 MOU를 했는데 848기를 MOU를 한 것 같아요. 현대차 미국의 자율주행 모셔널 로보택시의 주요 부품을 공급하다고 하나요? 지금 핫한 뉴스입니다. 전진건설 로봇이 22년 북미 시장에서 최대 실적을 거두었고요. 전기차 충전 배터리 팩을 사업을 추가를 했는데 바로 쌍용차와 계약을 했어요. 돈세영이 쌍용차 KG 케미칼 아닙니까? 쌍용차 디자인 좋게 나와요. 그러면 쌍용차 요번에 전기차 나오는데 대박 날 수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러면 여기에 납품하는 모트렉스도 상승하겠죠.
여러 기업을 많이 알면 느낌이 더 시원하게 옵니다. 쌍용차 분명히 성공한다. 그리고 KG케미칼 지금 대박났죠? 당연히 모트렉스도 매우 좋다. 돈세영의 계좌를 깝니다. 모트렉스를 이렇게 가지고 있어요. 1700만원, 수익률은 27%, 400만원 벌었죠. 모트렉스 여기는 3천만원을 투입했는데 800만원, 여기는 25% 수익이 났죠. 모트렉스 여기는 28% 났는데 730만원, 한 2600만원 들어갔죠. 모트렉스 평균 단가는 17,500원입니다. 그리고 매입 총액, 투입 자금은 9,300만원 들어갔어요. 조금 더 세게 들어갔어야 되는데 뭐 분산하다 보니까 한 1억 정도 들어간 것 같아요. 수익률은 27%, 총 이익금은 2,500만원입니다. 어제 매도 주문을 체결이 안 됐어요. 주문가는 23,950원에 내놨어요. 오늘도 매도를 준비할 건데 오늘 그럼 23,950원에 내놓냐? 아닙니다. 돈세영 그렇게 안 합니다. 오늘 최대한 기회를 줍니다. 기회를 주다가 아 이거 좀 별로 안 갈 것 같다 그러면 그때 던지는 전략입니다. 끝까지 슈팅을 기다리고 있는 거죠. 끝까지 슈팅을 기다리고 수익률은 30%에 만족을 하지만 끝까지 수익률을 노리는 거죠. 오늘 만약에 상한가 갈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 2시, 3시까지는 기회를 줍니다. 끝까지 하루에 기회를 주다가 아 이 정도면 만족하고 뭐 옮겨타기 할 주식이 확실히 있으면 그냥 던집니다. 이런 전략이에요. 매도 전략도 그냥 노하우 27년 노하우가 있는데 뭐 나쁜 노하우는 아니에요. 그러니 이런 것도 배울 필요가 있는 거죠. 돈세영은 이렇게 매수를 하면 매도 전략도 철저하게 짭니다. 매도를 얼마를 할까? 매우 행복한 고민을 시작하죠. 그냥 막 감으로 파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가치평가도 할 줄 알고 이 정도면 적당하다 생각도 하고요. 돈세영의 매도 법칙은 무조건 상승할 때 팝니다. 그래야 합니다. 그래야 돈을 알차게 법니다. 하락할 때 팔면 안 돼요. 상승할 때 팔아야 되고 주식은 하락할 때 매수를 해야 돼요. 그러니 모트렉스 같은 거 돈세영이 언제 샀습니까? 이런 때 샀지 않습니까? 이런 때, 하락할 때, 아니면 수평으로 가고 있을 때, 이런 때 매수를 하고 강하게 슈팅 올 때 매도를 하는 전략이 좋겠죠. 주간 차트 분석을 하겠습니다. 우상향 이평선입니다. 매수는 하단에서 매도하는 게 좋겠죠. 이렇게 하단에. 그리고 이평선이라는 게 있어요. 이런 이평선에 거쳤을 때 강할 때는 21선 이평선을 안 무너뜨리고요. 좀 하락장에서는 이 이평선까지 건드릴 수 있죠. 그러니 이평선에 붙었을 때, 그리고 추세선을 항상 그리지 않습니까? 추세선의 아래 하단에 있을 때 매수를 하고 추세선의 상단에 있을 때 매도 전략을 하는 매우 과학적이고 확률이 높은 전략을 씁니다. 모트렉스 지금 어느 정도입니까? 어느 정도 70%, 80%는 지금 상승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정도만 먹으면 매도할 만한 거죠. 이 정도의 매도 전략을 짜고 있는 거죠. 모트렉스는 강한 슈팅이 왔을 때 돈세영은 매도한다. 처음부터 중단기 전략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욕심내지 않고 수익률이 30% 이상은 항상 매도 준비를 합니다. 오늘도 강한 슈팅이 오면 매도할 거예요. 가격은 정하지 않습니다. 오늘 한 3시까지는 기회를 줄 거예요. 뭐 급할 게 뭐 있습니까? 또 장기로 가도 괜찮습니까? 왜? 주식의 미래는 좋기 때문에 뭐 느긋하게 강한 슈팅을 기다리면서 뭐 가면 되는 거예요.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오늘도 즐거운 주식 투자 되시고 성투하세요. 100억 가자!